그렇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코리아티비 선샤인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흔적 없이 사라질 대한민국, 세계에서 제일 빨리 삼백 년 이내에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어, 대한민국은 참 일 등을 좋아하는 나라 같아요. 어, 심지어 이 나라가 없어지는까지도 전 세계에서 넘버원이라는 것이 저는 참 의아스럽고 참 좀 당혹스럽습니다. 아, 그리고, 어, 저는 이제, 에, 그 나라가 없어질 것까지는 생각을 안 했고, 나라가 사람이고 사람이 나라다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 저희 시절에 애를 하나만 낳고 잘 기르자 할 때 저는 이제 애를 넷을 낳거든요. 애를 넷을 낳는데, 어, 애들이 에, 키우는 과정에서 충분히 부모한테 보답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애들, 애들이 제가 제일 잘한 것 중에 하나는 애를 잘 그 여럿을 낳았다. 그래서 그들이, 음, 자녀들이 잘 커졌고 성장을 했고, 이제 벌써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고, 이제 작년 이천십팔 년도에는 우리 아들이 저한테 간을 육십 퍼센트를 이, 이, 기증을 해서, 어, 제가 이천십구 년도 일월 달에 간 이식을 받고 이렇게 제가 생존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어, 제가 아들한테 생명을 지금 부여받게 돼버렸네요. 거꾸로. 예, 아이들이 나, 나고, 어, 또 다른 미래라고 하는데 반대로 지금 당장에 현실이 돼버렸어요. 저는요. 아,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것은, 어, 아이들은 그야말로, 어, 우리의 꿈이고 우리의 미래다라는 사실은 이제 불변한 진리 같습니다. 그리고 애들을 낳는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아, 그런데 이 대한민국에 어쩌다가 이렇게 전 세계 넘버원이 돼가지고 나라가 없어지는 그런 그 고민까지 해야 되는지 하고 있습니다. 삼백 년 이내에. 에, 그래서, 어, 이제 점점 우리가 노령화가 급격하게 진행되고 있고 출산율이 점점 떨어지고 있는데요. 예, 삼십 년 이내에, 향후 삼십 년 이내에 지방자치단체 한 삼분의 일이 사라질 것이고 십 년 이내에 대학의 오십 퍼센트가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얼마나 무서운 수치인지 여러분 한번 짐작을 한번 해보세요. 대학이 오십 퍼센트 사라진다. 그럼 단순하게 학생들만 오십 퍼센트만 사라질까요? 그 교직원들은, 교직원의 가족들은, 그리고 그 주변의 상권들은, 주택들은요. 그 다음에 여기에 거기에 파급된 여러 가지 파생 효과가 있죠. 어마어마한 파생 효과가 생기는 것입니다. 정말 무서운 걸 얘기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에 삼분의 일이 사라진다는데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이게 도대체. 그야말로 나라가 이제 그보다 열 배 후엔 삼백 년 후엔 나라 자체가 없어진다고 그러죠. 그런 것이 굉장히 큰 우리가, 우리가 지금 당장에 느껴야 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들은 꼭 보면은 급하지를 않아요. 여러분, 공기가 중요합니까? 안 중요합니까? 그런데 급하지 않죠.
눈에 안 보이니까 그렇지만 그게 중요하잖아요. 마찬가지거든요. 이런 일들이 저 인구라는 것은 꼭 나라다. 그리고 나하고 나의 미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각자 공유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치인들만 탓할 것이 아니라 그런 것을 하지 않는 사람들을 우리가 찍어줘서는 안 되겠다는 얘기죠. 천구백칠십 년도만 해도 우리가 일 인당 출산율이 사 점 오 명인데 지금은 영 퍼센트대입니다. 영 퍼센트대. 일 퍼센트가 안 되니까. 그래서 역사학자들은 다음에 삼백 년 후에는 우리한테 이렇게 질문을 할 거예요. 너 그동안에 뭐 했나? 당신 역사를 종말하게 만드는 거 아니냐? 왜 그런 질책을 저는 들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우리 스스로의 문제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흔히 뭐 이공삼공 세대들이 최초로 어떤 부모보다 강한 첫 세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리고 뭐 워라밸을 하니 무슨 삼 포를 하니 오 포를 하니 이렇게 이제 얘기가 되고 있는데, 사실 어떤 그 이들한테도 어떤 우리가 꿈을 심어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동기들을 좀 마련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제 이들이 이제 엎어지면 예를 일으켜 세울 수 있는 그런 사회적 시스템도 마련하고, 그러니까 이들이 이제 가장 이제 출산을 두려워한 이유 중에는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경력을 단절함으로써 다시 돌아갈 수 없다는 그런 두려움과 또 주택 문제라든지 교육비 문제라든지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주로 해당될 텐데, 어쨌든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해결해야 되겠다라는 것이죠. 그 왜냐, 이것이 나라의 문제고 나의 문제고 국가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 이것이 중요하다 그죠. 지금 당장에 눈에 안 보이지만은 불과 몇 년 후에 닥쳐올 일이잖아요. 십 년 후가 멀었습니까? 삼십 년 후가 멀었습니까? 그렇지 않거든요. 삼백 년 후는 먼 것 같지만은 사실상 요즘 백 세 시대 아니겠습니까? 삼 세대면 우리가 음? 간단 얘기예요. 그렇게 손자 세대면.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것이 역사, 역자, 역사학자 지금 이제 정말 유명한 교수진들이 이걸 갖다가 연구한 결과치예요. 이것은 그보다 더 빨리 진행될 수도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정말 현실적으로 우리가 이걸 받아들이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어떤 특정한 분을 내가 두둔하자는 건 아니지만, 허경영 총재처럼 정말 일 인당 애를 낳으면 삼천만 원 주고 결혼하면 일억을 준다, 이런 것은 저는 제게 황당한 공약으로 생각했는데요. 이십여 년 전부터. 근데 이것이 현실이잖아요. 지금 출산에 관련해서 예산을 보니까 백오십삼 조를 쓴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매년 삼십 조를 쓴대요. 그럼 일 인당 일억씩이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그 일억씩 지금 줬나요? 애를 낳았을 때? 그럼 누가 그 돈 다 가져간 겁니까? 허경영 총재 말 맞다나 나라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입니다. 여러분, 공무원들이나 관련 관변단체 또 뭐 연구진 그거 쓸다, 다 쓸데없는 짓이잖아요. 애를 낳는데 무슨 상관이 있어요? 그게 연구한다고 애를 낳아집니까?
애를 낳으면 줘버려봐요. 일억씩 줘봐요. 그것이 왜 애들을 안 낳겠어요? 그리고 교육시키는 다 공짜야. 전체 다. 얼마든지 가능하잖아요. 현재 예산, 우리나라 예산 가지고. 응? 도둑놈만 없으면 가능하단 말이죠. 이게. 저는 그렇게 받아들였어요. 그분은 적어도 그 정책, 뭐 다른 여러 가지 정책도 상당히 동의한 부분이 많이 있지만 특별히 애를 낳는 거, 출산의 문제만큼 저는 백 퍼센트 동감을 합니다. 그래서 어, 누가 됐든 음, 그런 정책을 밀고 나갈 수 있는 음, 그, 그런 분들을 우리가 정치인으로 내세워서 그런 법을 만들어서 어, 정말 마음 편하게 애를 낳고 가르치고 키우고 그런 환경들을 꼭 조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존망까지도 염려하는 그런 불행한 나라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가 일억만 되더라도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게 모든 것을 자체적으로 소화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우리 출산 문제는 급하지는 않지만 중요하다. 아, 중요한 일을 꼭 해야 된다는 것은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모든 우리 시청자분을 포함해서 이렇게 관련된 사람들은 꼭 어떤 그 출산의 문제가 정말 나의 문제다라는 사실을 꼭 어, 기억을 하고 가슴속에 담고 우리 함께 같이 고민해서 꼭 그런 틀들을, 제도의 틀들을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정말 어, 아이들이야말로 우리 나이고 또 우리의 미래라는 사실, 그리고 동시에 나라이고 어, 또 그들이 또 그 국가라, 국가이면서 동시에 나라이고 또 음, 우리나라의 어떤 그 모든 것이 이제 중심에는 이제 사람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이 없으면 국가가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문제를 꼭 이 시간에 같이 고민하고, 그래서 앞으로도 고민을 같이 해서 어, 정말로 출산함에 있어서 좀 마음 편하게 애를 낳을 수 있어서 획기적으로 어, 이렇게 출산이 증가할 수 있도록 적어도 현재 두 배 이상 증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서는 음, 나라의 전망이 정말 위태롭다. 이것은 명백한 사실이다 라는 사실을 꼭 같이 기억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또 갑자기 또 인구 문제, 또 출산 문제, 또 나라가 없어지는 어떤 위난에까지 이렇게 같이 공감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좀 더 멋진 주제로 찾아뵙도록 할 것이며, 코리아티비는 언제나 어, 그 여러분의 행복과 성공을 위해서 어, 노력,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끝나시기 전에 꼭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멋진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